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 사랑입니다. 네, 오늘 또 다육이 사랑에 또 이쁜 아이들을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이쁜 아이들이 또 기존에 있던 아이도 있고 새로 들어온 아이도 있고, 네, 이쁜 아이들 많습니다. 보시고 찜도 하시고, 네, 힐링도 하시고요. 네, 다육이 사랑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요 아이서부터 볼게요. 요 아이는 러우금입니다. 러우금. 네, 러우금은 목대가 이렇게 꿀목대로 있는 러우금이 있습니다. 네, 얼굴 두수는 4두 되는데요. 완전 묵은 아이입니다. 네, 적심 자리는 싹 있는 것 같아요. 묻어서 심으면 될 것 같고, 예, 이렇게 묵은 러우금이 있는데요. 네, 1탄에서 러우금은, 네, 얼굴 두수가 엄청 많았던 러우금이 판매를 했던 아이가 있고요. 오늘 요런 아이들 엄청 또 파격적인 가격으로 또 사장님께서, 네, 지난번에 뭐 10,000원에 판매했다, 오늘은 5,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이 아이 5,000원에, 예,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5,000원. 너무 좋죠. 네, 이런 아이들은 살짝 긴 화분에, 롱한 화분에 싹 심어 놓으면요, 네, 완전히 멋있을 것 같아요. 요런 아이는 완전 자연군생이네요. 자연군생. 목대, 꿀목대 옆에 자구가 이렇게 자연으로 나왔습니다. 너무 이쁘죠? 네, 이런 러우금 핑크색으로 물들면요 더 이뻐요. 네, 한참 요즘에 핑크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오더라고요. 네, 러우금 너무 이쁜 아이 5,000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마디바인데요. 마디바가 엄청 꼬불꼬불 엮여있는 완전 묵은 마디바가 있습니다. 이 프릴 좀 보세요. <gasps> 와, 레이스. 와, 이렇게 레이스가 이쁘게 잘 잡혀있는 이런 마디바가 있습니다. 마디바가요. 이렇게 이쁜 아이는, 예, 좀 없죠. 예, 오늘 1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사이즈가 18cm 포트인 것 같은데요. 층수도 이렇게 높고, 네, 마디바 이 아이 하나 있습니다. 하나. 빠른 찜 해주시기 바랍니다. 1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예, 뭐죠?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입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네, 요런 아이가 또 이렇게 두수도 많고 건강해 보이는 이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을 분포함해서 아주 착하게 나왔습니다. 요렇게 있는데요. 분도 엄청 고급진 이런 분에 들어있고요. 네, 요 화분값만 해도 한 2만원은 나올 것 같아요. 2만원 이상은 될 것 같습니다. 네, 화분도 고급스럽고, 네, 요 아이는 오늘 분포함해서 3만원에 있습니다. 3만원. 예, 화분 하나 값만도 2만원이 넘는 화분이라고 하는데요. 예, 얼굴 두수는 한 2두, 3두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2두, 3두, 목대는 아주 꿀목대로 있는 요런 아이입니다. 예, 요런 자구도 잘 올리더라고요. 나중에 이렇게 키우다 보면. 예, 요 아이는 오늘 3만원에 있습니다. 3개 있습니다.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은 3개 있습니다. 똑같은 화분에 이렇게 똑같이 생긴 이런 다이아몬드 스테이트 금. 이 아이는 엄청 얼굴이 큼직한데요.
큼직한데 자구가 한 애두네요. 애두. 목대는 이렇게 좋아요. 목대는. 예, 외두로 돼 있고 이렇게 세 개가 있습니다. 먼저 찜 하시면, 예, 머리 두수 많은 아이부터 보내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비욘세 무지개 금인데요. 무지금입니다. 무지금. 아이고, 아이고, 가까이 갖고 와볼게요. 네, 이 아이는 비욘세 무지금입니다. 무지금. 이렇게 돌기가 엄청 이쁘게 올라와 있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고요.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죠. 예, 돌기가 아주 볼록볼록하게 잎장마다 다 돌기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비욘세 무지금, 무지입니다. 무지. 예, 비욘세 금 무지. 예, 이 아이는 목대도 이렇게 좋습니다. 예, 이 아이는 가격이 분 포함해서 2만원에 드립니다. 분 포함해서 분은 이렇게 고급진 분에 들어 있습니다. 네, 이런 분에 들어 있고요. 이 아이보다 살짝 긴 화분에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는 2만원에 드립니다. 다음에 여기가 펑킨입니다. 펑킨. 오, 머리 두수가요 이렇게 많아요. 오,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포트 자체만도 한 20cm 포트인 것 같은데요. 여기에 이렇게 가득이, 거의 가득이 들어있는 잔잔한 얼굴이 이렇게 많은 펑킨입니다. 네, 이런 펑킨은 오늘 가격이 2만원에 있습니다. 2만원. 아, 22,000원이네요. 네, 22,000원에 있습니다. 네, 펑킨 22,000원에 있습니다. 이렇게 4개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물들면 놀놀이하게 이쁘게 들면 진짜 이쁠 것 같아요. 지금은 아직 물이 덜 들어가지고요. 이쁜 걸 못 느끼겠는데, 근데 요 자구가 많이 나와 있는 게 그게 이쁜 것 같아요. <laughs> 자구만 이렇게 잔잔한 자구만 엄청 많이 나와 있는 이것만 봐도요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네, 22,000원에 있고요. 여기 뭐죠? 이 아이가 연봉이죠. 연봉을 오늘 엄청 또 파격적인 가격에 드립니다. 오늘 8,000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3개 있고요. 연봉 오늘 8,000원에 있습니다. 네, 요 아이는 또 오렌지 멀로입니다. 오렌지 멀로. 요렇게 머리 두수가 큼직한, 단수도 이렇게 높은, 엄청 묵은, 예, 묵은 아이, 예, 오렌지 멀로입니다. 요렇게 있는데요. 오늘 15,000원에 있습니다. 예, 요렇게 큰 사이즈랑, 요 아이는 엄청 큰 사이즈입니다. 큰 사이즈랑 작은 사이즈랑 이렇게 있는데요. 작은 사이즈, 네, 요 작은 사이즈는 15,000원에 있고요. 얼굴 두수가, 이 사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얼굴 한두 얼굴만도 이렇게 14cm 나오고요. 네, 층수가 엄청 높죠. 층수 보세요. 층수가 이렇게 높고, 네, 분도 엄청 이쁘게 이쁘게 바르고 있죠. 완전 이쁘게 바르고 있는, 예, 오렌지 멀로, 요 애두짜리긴 해도요, 예, 큼직해서 금방 자구가 나올 것 같아요. 네, 이런 아이들, 요 큰 거는 18,000원이고요. 네, 작은 사이즈는 5,000원입니다. 네, 비교해 보시면 저 뒤에 있는 게 제일 크죠. 네, 큰 건 18,000원, 작은 아이 15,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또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시모야마 콜로라타. 요 새꾸 나오는 거 보이시나요? 오, 꼬물꼬물 사이사이에서 계속 자구가 나오고 있는 이 시모야마 콜로라타도요. 물들면 아주 진하게 물들고 분도 엄청 이쁘게 올리는, 예, 이런 시모야마 콜로라타입니다. 네, 요 아이는 오, 손톱도 너무너무 이쁘죠. 오, 색깔도 싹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예, 가격 15,000원에 있고요. 포트는 15cm, 17cm 포트인 것 같아요. 네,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한 18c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이 아이는 15,000원에 있고요. 여기는 또 이렇게 휴밀리스입니다. 휴밀리스. 딸딸 우거진 휴밀리스가 이렇게 삥 둘러서 자구가 잔뜩 달려있는 요 아이는 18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가득이 들어있고요. 예, 이 아이는 18,000원에 있습니다. 18,000원. 휴밀리스 하나만 구입하더라도요, 한 2만원 이상은 하죠. 예, 이 아이는 18,000원에 드립니다. 사이즈 보시면, 예, 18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 아이가 휴밀리스 큰 대품인데요. 예, 이 아이는 22cm 포트인 것 같아요. 큰 포트에 들어있는 휴밀리스. 이 아이는 25,000원에 있습니다. 사이즈 보시면 한 20cm 나옵니다. 식물 사이즈가 20cm, 포트가 22cm 포트입니다. 네, 요렇게 있는데요. 가격은 오늘 25,000원에 있습니다. 두수가 엄청나고요. 큰 모주 밑에 자구 계속 올리고 있고요. 네, 이렇게 있는 아이 25,000원에 드립니다. 네, 라울이 있는데요. 라울, 오, 대품 라울이죠. 대품 라울입니다. 따글따글하게 밑에 자구 잔뜩 올라오고 있는 이 대품 라울. 목대도 좋고요. 목대도 좋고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밑에 와, 이 자구가 새꾸가 <laughs> 요 틈 사이에 엄청 또 나오네요. 네, 요 사이즈 보시면 한 7cm 가량 되는 것 같아요. 27cm. 네, 27cm, 뭐 20, 거의 30cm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요런 라울을 오늘 25,000원에 드립니다. 17,000원이네요. 와, 완전히 대폭 할인 했습니다. <laughs> 대폭 할인 25,000원짜리 오늘 17,000원으로 해드립니다. 와, 완전 대폭 할인을 했습니다. 오늘 17,000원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요 대품 라울도 하나 있는데요. 요 대품 라울. <gasps> 와, 이거 27,000원씩 했던 아이 오늘 20,000원에 드립니다. 네, 오늘 20,000원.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 큰 화분에 심어져 있어요. 저 뒤에서 혼자 아주 큰 화분에 심어져 있는 라울 오늘 20,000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줄리아나 핑크 철화입니다. 줄리아나 핑크 철화. 완전히 빨갛게 물이 들었죠. 오, 너무너무 이쁘네요. 네, 줄리아나 핑크 철화. 요 아이는 오늘 2만원에 드립니다. 2만원. 네, 여기 2만원이라고 돼 있죠. 네, 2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는 비욘세 무지개 금입니다. 네, 비욘세 무지개 금. 이 아이는 뭐 지금 물이 안 들어서 그렇죠. 이렇게 돌기도 이렇게 이쁘게 올라와 있고 금기가 싹 다 들어있는데요. 이게 지금 물이 좀 안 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돌기 멋지게 들어있는 비욘세 무지개금. 요런 아이들은 가격이 오늘 7,000원으로 해드립니다. 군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군생 만나기 참 어려운데요. 네, 이렇게 군생이 비욘세 무지개금이 있습니다. 가격 7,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온슬로우가 하나 있네요. 큰 사이즈 온슬로우인데요. 오늘 8,000원에 드립니다. 네, 포트 15cm 포트에 얼굴 수는 한 4두 되고요. 밑에 자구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요 아이 하나 있고요. 8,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는 라이징 스타라는 아이인데요. 특이하게 생겼죠. 오, 요렇게 봉황피를 싹 이렇게 오므린 모습이 너무너무 멋있는 폼입니다. 완전 멋있는 아주 <laughs> 이런 폼을 하고 있고요. 봉황피를 하고 있죠. 완전히. 자구는 또 옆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 네, 이런 아이 라이징 스타라는 아이인데요. 오늘 2만원에 있습니다. 네, 하나 있고요. 여기는 또 사론 스톤입니다. 사론 스톤. 얼굴 수는 한 5두 되는 것 같아요. 5두. 네, 5두 되는 사론 스톤 이런 아이가 있는데요. 오늘 가격이 2만원에 있습니다. 네, 이런 군생 사론 스톤. 잎장이 통통합니다. 완전히 뚱돼지처럼 두툼한 이런 잎장을 하고 있습니다. 2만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가 와, 일본 엘레강스라는 아이인데요. 엄청 층이 촘촘하고요. 요렇게 <gasps> 엄청 무겁죠. 색깔도 이쁘고 완전 살구빛으로 싹 이렇게 물이 들어왔습니다. 얼굴 들여다보면요, 살짝 분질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오, 이쁘죠. 얼굴 두수는 한 삼각형 3도 있는데요. 가운데서 또 자구가 올라오고 있고, 네, 요 아이는 엄청 두수 많아요. 요 아이는 하나, 둘, 셋, 네 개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있는데요. 요 아이들 가격은 25,000원에 있습니다. 25,000원. 네, 이런 일본 엘레강스 25,000원에 드립니다. 네, 포트는 17cm 포트인데요. 거기에 꽉 차 있죠. 네, 이렇게 보시면 한 17cm 나오는데요. 식물도 한 17cm 가량 되는 것 같습니다. 25,000원에 드리고요. 여기가 또 신데렐라죠. 신데렐라. 와, 신데렐라 물들면 완전히 핑크빛으로 분도 이쁘게 올리고, 네, 이렇게 물이 이쁘게 드는 아이인데요. 오, 머리가 이렇게 다 이렇게 철화해서 풀렸는지 이렇게 <gasps> 일자로 쫙 풀렸네요. 이렇게. 우와.
네, 엄청 두수 많고요. 이런 아이들 대품입니다. 완전 대품이죠. 네, 이런 신데렐라는 오늘 25,000원에 드립니다. 25,000원. 물들이면 아주 이쁜 아이. 예, 아직까지는 물은 좀 덜 들었습니다. 분은 열심히 올려가지고 뽀사시 합니다. 예, 20한 5cm 나오고요. 네, 25cm 가량 됩니다. 네, 25cm 되는 이런 신데렐라 25,000원에 있고요. 네, 요 아이가 스노우볼이죠. 와, 스노우볼이, 오, 뽀사시. 스노우볼이 분을 엄청 이쁘게 올려가지고요. 뽀사시합니다. 네, 이렇게 층도 촘촘해가지고 이쁘게 생긴 이 스노우볼을 오늘 12,000원. <laughs> 와, 착하네요. 두수도 많아요. 두수도 한 4두에서 5두, 요런 아이는 5두. 예, 여기는 4두, 여기는 한 5두 이상 되는 것 같죠? 네, 이렇게 볼이 있고요. 12,000원에 해드립니다. 12,000원. 너무 괜찮죠? 12,000원에 해드리고요. 여기가 또 이렇게 화이트 그리니가 들어왔습니다. 화이트 그리니는 참 인기가 많아요. 요즘 한참 인기가 많아요. 인기순위 1위입니다. <laughs> 이 아이 이렇게 분지도 하는 재미가 있어가지고 더 그러는 것 같아요. 이 분지하는 모습 보이시죠? 얼굴이 둘로 갈라졌죠? 여기도 얼굴이 둘로 갈라지고 있고, 네, 이렇게 분지를 열심히 해주는 아이라서요. 네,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분도 뽀사시 바르고요. 요즘에 한참 이 두두리 아이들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요 목대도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올라온 거 보니까 땅에 붙어 있지 않고 싹 올라왔죠. 이런 아이들은 밑에 목대 있습니다. 목대가 또 생명이죠. 이 두두리들은. 예, 요 목대가 있을 것 같습니다. 목대에 붙어 있는 하엽 정리할 때는요, 숟가락으로 반대로 긁어주면 잘 떨어진다고 <laughs> 합니다. 예, 요 화이트 그리니는 7,000원으로 해드립니다. 네, 요 아이는 또 화이트팜 철화입니다. 화이트팜 철화. 네, 오늘은 특가로 해서 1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특가 15,000원. 2만원짜리인데요. 오늘 15,000원. 12cm 포트에 들어있습니다. 열심히 지금 폭풍 성장을 해가지고요. 네, 금방 네, 가득이 됩니다. 이런 철화들은요, 한번 필 받으면 요 화분에 가득이 되는 아이들이죠. 네, 요 아이들 한번 또 품어보시고요. 화이트팜 철화는 저쪽 대륙 쪽 상인들이 좋아하는 아이고요. 네, 키워놓으면 많이 찜을 하는 아이들이죠. 네, 한번 데려가셔가지고 화이트팜 철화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오늘 2만원짜리를 15,000원 특가로 드립니다. 네, 요 페레로 독스입니다. 페로독스. 예, 요렇게 빨갛게 라인 끝으로 빨개지는 아이인데요. 지금 얼굴 두수는 한 4두에서 요런 아이는 엄청 많죠. 예, 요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페로독스 엄청 빨개지면서 이쁜 아이입니다. 예, 요 아이 7,000원으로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는 미니 고사홍 철화에서 풀린 아이죠. 네, 철화기도 살짝 아직 남아있는 아이도 있습니다. 얼굴도 그래서 뭐 엄청 많고요. 잔잔한 얼굴 풀린 아이, 얼굴이 이렇게 많습니다. 네, 미니 고사홍 철화. 네, 요 아이 또 두툼한 잎장도 이쁘고요. 물들면 아주 완전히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가격이 너무 착하게 12,000원에 나왔습니다. 네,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매직잼 골드 철화죠. 네, 매직잼 골드 철화. 요런 아이 물들면 완전히 전체 빨갛게 되고요. 이 생장점만 노랗게 되더라고요. 네, 제 거가 하나 키우고 있는 아이가요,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네, 잘 안 나오는 이 매직잼 골드 철화, 이럴 때 나왔을 때 품어보시고요. 가격이 너무 착하게 나왔죠. 10,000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들 10,000원에 있고요. 네, 여기는 덴트라 잼이 하나 있네요. 6,000원에 있습니다. 네, 여기는 또 뭔가요? 여기는 우와, 금기가 있어요. 2부금이네요. 2부금. 네, 2부금입니다. 예, 요런 2부금이 이렇게 두수가 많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얼굴 두수가요. 한 다섯, 셋, 네, 다섯 두 되는 것 같아요. 다섯 두. 네, 이렇게 금도 이쁘게 잘 들어있고, 네, 이런 2부금. 이런 2부금은 참 이쁘게 아주 물들면 이쁘더라고요. 네, 이 아이를 오늘 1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15,000원. 네, 이렇게 15cm 포트에 들어있는 2부금을 15,000원에 해드리고요. 네, 이 아이가 또 당나귀 귀처럼 생긴 호비 당인이죠. 네, 이렇게 빨갛게 물드는 호비 당인입니다. 네, 이 아이는 8,000원으로 해드립니다. 포트 14cm 포트고요. 밑에 자구가 이렇게 빠글빠글하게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동그랗게 당나귀 귀처럼 모으고 있는 게 너무 이쁘죠? 동그랗게, 예, 동그랗게 생긴 게 <laughs> 너무 신기하죠? 네, 이 아이는 8,000원으로 해드리고요. 네, 이 아이가 또, 이 아이는 파키포리아죠. 파키포리아. 두두리 깝니다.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요. 아직 물은 빨갛지는 않은데 물 들면 진짜 빨갛게 듭니다. 예, 두수도 많고요. 목대도 좋아요. 목대도. 지금 다 분지를 해가지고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여기 다 분지 지금 하고 있죠. 네, 분지하고 있는 파키포리아는 오늘 9,000원으로 해드리고요. 네, 요 아이도 에둘리스인데요. 목대가 이렇게 좋습니다. 네, 두두리에 생명은 목대인데 이렇게 목대가 좋습니다. 에둘리스는 오늘 9,000원에 예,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씩 있네요. 하나씩 다 시집을 가고 하나씩 남았습니다. 네, 요 아이가 파스텔인데요. 오, 색깔 끝내줍니다. 파스텔. 맑은 톤에 이렇게 색깔이 싹 살구빛으로 이쁘게 물이 들어있는 파스텔 군생입니다. 얼굴 두수는 한 4도 되는 것 같아요. 얼굴이 큼직큼직한 군생으로 되어 있는 요 파스텔 군생인데요. 목대도 있을 것 같아요. 밑에 목대도 이렇게 좋은 목대가 있습니다. 네, 요런 아이 2만원씩 판매하던 아이를 오늘 15,000원으로 해드립니다.
이어서 분포함으로 나와 있는 아이들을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네, 요 아이는 화이트팜 철화 대품입니다. 엄청 큰 대품. 네, 포트 자체만도 한 20cm가 넘는 포트에 들어있는데요. 한 22cm 포트네요. 22cm. 네, 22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는 화이트팜 철화 대품입니다. 대품. 매니아분들이 좋아하시고, 네, 저쪽 대륙 쪽에 상인분들이 좋아하는 이런 화이트팜 철화를 데려다 기르시면요, 꼭 그렇게 상인들이 찜을 합니다. 이런 아이도 한번 키워보시고요. <gasps> 엄청 꼬불꼬불 엮여 있고요. 대품입니다. 예, 이런 대품 만나기 어렵습니다. 가격 착한 가격에 만나기 어렵죠. 네, 이런 아이들 막 25만원씩 했어요. <laughs> 예, 요보다 더 작은 사이즈가 25만원씩 했습니다. 오늘 특가로 7만원에 드립니다. 7만원. 네, 7만원에 드립니다. 완전 득템입니다. 네, 완전 득템. 오늘만 그렇게 해드립니다. 다음 주는 넘어갑니다. 올라갑니다. 가격이. 오늘은 7만원에 드리고요. 네, 요 오닉스 철화도 엄청 대품 오닉스 철화 요렇게 있는데요. 와, 목대도 좋고요. 열심히 지금 성장을 하고 있고 다져지고 있습니다. 다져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너무 이쁘죠? <gasps> 오닉스 철화. 네, 이렇게 지퍼로 부채꼴로, 완전히 부채꼴이네요. <laughs> 아이는 완전 부채꼴. 이런 아이가 두 개 있습니다. 가격 오늘 5만원에 드립니다. 네, 이 아이는 까리디에 철화에서 풀려가지고 쌩얼이 이렇게 많아진 아이가 있는데요. 와, 너무 멋있습니다. 네, 물들면 진짜 이쁘게 물이 들고요. 네, 한번 이런 아이 대품도 한번 켜보시고요. 까르띠에 철화에서 풀린 아이. 사이즈는 지금 22cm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있습니다. 네, 요렇게 있고요. 까르띠에 철화 5만원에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저기로 가볼까요? 까르띠에 철화에서 풀린 아이 여기 3만원짜리도 있네요. 3만원짜리. 요런 아이도 한번 켜보시고요. 까르띠에 철화. 네, 이렇게 있습니다. 철화에서 풀린 아이. 뒷부분에는 살짝 철화기가 남아있죠. 여기 부분에 철화기 살짝 남아있고 거의 생얼로 풀렸습니다. 네, 3만원에 있고요. 네, 이 아이가 완전히 큰 대품 뱀바디 있습니다. 네, 요 포트 자체만도요, 한 25cm 포트인 것 같습니다. 25cm, 24cm 이렇게 되는 포트에 이렇게 가득이 들어 있습니다. 네, 요 모주 밑에는 또 자구를 금방 달 것 같아요. 금방 달 것 같습니다. 여기 밑에 뽕 둘러서 이런 게 다 자구에서, 모주 얼굴에서 나온 자구들이죠. 네, 엄청 큰 대품 자연군생 요 뱀발을 오늘 5만원으로 해드린다고 합니다. 6만원이라고 써 있는데요. 6만원. 네, 5만원에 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5만원에. 네, 저는 이런 아이들 막 10만원 넘는 거 몇 번 봤어요. 한 14만원 이렇게 나가는 것도 봤어요. 네, 요렇게 큰 대품 오늘 5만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또 핑크 마녀 철화인데요. 와, 엄청 열심히 폭풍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열심히 꼬불꼬불 엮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요렇게 보시면 아주 건강한 모습이죠. 네, 생얼도 있어요. 이렇게 생얼도 있고, 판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네, 요렇게 있는 열심히 폭풍 성장하고 있는 요 핑크 마녀 철화를 가격이 엄청나게 착하게 오늘 5만원에 55,000원에 판매했던 아이 45,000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45,000원. 완전히 득템이죠. 네, 55,000원짜리 오늘 45,000원. 완전 득템입니다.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요런 아이가 있는데요. 홍등백이라는 아이입니다. 홍등백, 홍등백. 오, 이쁘죠? 홍등백. 요즘에 한참 요런 애온염소 애들이요, 이렇게 폭풍 성장을 하고 있더라고요. 색깔도 이쁘고, 네, 밑에 자구도 많이 올리고, 네, 이렇게 이쁘게 얼굴을 활짝 펴고 있는 이 홍등백이라는 아이, 물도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네, 사이즈 대품 사이즈고요. 이 아이는 원래 7만원에 판매하는 아이인데요. 오늘 6만원에 해드립니다. 6만원. 사이즈 엄청 대품입니다. 네, 이거 보시면 키가 30cm 나옵니다. 30cm. 이런 멋있는 홍등백은 오늘 6만원에 드리고요. 네, 요 아이가 또 레몬로즈 금이죠. 엄청 이쁘게 금이 이렇게 이쁘게 잘 들어있고요. 목대도 이렇게 꿀목대로 있고, 자구도 밑에 삥 둘러 자구도 잔뜩 달고 있는 레몬로즈 금이 두 개 있습니다. 오늘 2만원에 드리고요. 네, 꽃피는 염좌 대품이 있는데요. 대품, 완전 대품이 있는데요. 멀리서 보시면 이렇게 큽니다. 네, 요렇게 큰 대품, 꽃피는 염좌가 다 꽃대를 물고 있어요. 이렇게 꽃이 피면 끝내줄 것 같습니다. 아주 엄청 꽃대도 많이 물고 있죠. 네, 요렇게 두 개는 5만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두 개는 멀리서 보시면 요렇게 큰 대품입니다. 네, 5만원짜리 두 개가 있고요. 요런 아이들은 또 3만원이라고 합니다. 요렇게 지금 꽃대를 물어가지고 꽃이 좀, 또 폈어요. <laughs> 여기 꽃이 좀 핀 아이도 있고, 아직 이렇게 입으로 무리고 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도. 요런 아이는 3만원에 드립니다. 네, 꽃대는 여기는 아직 꽃을 활짝 피지는 않고 있고, 여기도 꽃이 아직 피지는 않고 있고요. 요 아이만 지금 싹 꽃을 폈어요. 네, 요렇게 3개 남았습니다. 3만원짜리. 요런 아이는 3만원에 드립니다. 네, 한참 요즘에도 이 오베사도 인기가 많습니다. 이 오베사. 오베사는 55,000원에 드립니다. 오베사. 이렇게 55,000원에. 네, 이런 아이들 55,000원. 사이즈가요, 꽤 괜찮아요. 이 포트 자체가 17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나옵니다. 네, 사이즈 이렇게 나옵니다. 네, 이런 아이 55,000원에 드립니다.